김밥이 진짜 맛있어서 먹는 문박사인데요. 자, 김밥. 아, 김밥에 대해서 예, 고민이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예, 제가 등장을 했어요. 맞습니다. 이보란 로 막 이렇게 탁탁탁 미역을 자르잖아요. 그 왜 그런지 아세요? 칼로 잘 안 잘려요. 그렇다고 해서 김밥을 가위로 자르면 되느냐? 안 돼요. 거긴 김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많아요. 단무지도 있고 시금치도 있고, 특히나 시금치 그리고 김, 요런 아이들이 절대 잘 안 잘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 이라고 물어보겠죠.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칼을 갈아라. 칼을 새로 살 거 아니면은 갈아야 돼요. 칼은 원래 갈아야 되는 거예요. 칼과 돌은 세월 속에 무뎌지게 돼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칼은 갈아야 돼요. 주기적으로 가세요. 그리고 김밥 써는 칼을 따로 준비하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칼은 김밥만 썰어야지. 아, 럭셔리하죠. 이런 게 소확행 아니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럭셔리하게 김밥 칼이 따로 있어. 괜찮지 않아요? 주말에 친구들 와도. 자, 그리고 두 번째, 칼을 갈았는데도 안 쓸려. 이건 살짝 살짝 참기름을 칼에 바릅니다. 살짝 발라주면 미끄덩미끄덩 거려요. 그리고 이 이전에 사실 김 쪽에 참기름을 살짝 발라놔야 된다란 말씀 드리고요. 자, 세 번째, 다 했어. 다 했는데도 안 잘려. 이건 스킬이 부족한 겁니다. 마지막 고급 스킬 갑니다. 앞뒤로 앞뒤로 이렇게 썰게 되죠. 그죠? 김밥을. 근데 빠르게 움직입니다. 앞뒤로. 자, 썰기 직전에 김 바로 위에서 움직여. 빠르게. 한 요 정도로 삭삭삭삭삭삭삭 움직이면서 요러면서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삭삭삭삭삭. 무조건 다 잘립니다. 정말 아름답게 잘려요. 이거 안 써보신 분들은 진짜 이거 김밥을 많이 안 썰어보신 거예요. 무조건 빠르게 살살살살살살 좌우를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여러 번 쓴다라고 생각하고 하나씩 쓰는 거예요. 팔은 좀 아플 수 있지만 김밥은 예쁘게 쓸린다는 거. 자, 둘 중에 하나 포기하는 거예요. 예, 알 배기는 거 포기하고 김밥을 예쁘게 쓸자. 자, 이 말씀 드리면서 저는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고민 있으시면 저에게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지? 아, 노래 들어야지. 자, 저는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박사였어요. <laughs> 자, 문희준의 뮤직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효리 씨가 마지막에 웃으니까 저도 웃음이 나네. 웃음은 전염이 돼도 참 좋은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 많이 웃으셨으면 좋겠고. 우리 3849님이 신청하신 이효리의 You Go Girl, 예, 듣고 왔습니다. 문박사 코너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고민 사연이 진짜 막 뭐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진짜 급하신 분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AS 서비스 한번 해드립니다. 이루자님이 2,000원 아끼려고 셀프로 앞머리를 잘라봤어요. 일자로 반듯하게 자르는 게 마음같이 쉽게 안 되더라고요. 정성스럽게 조금씩 자르다 보니 어느새 사랑이 앞머리가 되어버렸습니다. 나이 40에 사랑이 머리라니. 문 박사님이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날고기는 문 박사님이라도 이런 건 뾰족한 수가 없겠죠? 라고 하셨어요. 근데 진짜 잘하고 계셨는데 왜 이렇게 짧아졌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앞머리를 자를 때 진짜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자, 앞머리를 한꺼번에 잡아서 일자로 자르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타원형으로 잘립니다. 왜? 왜냐면 끝에 머리는 더 당겨왔고 앞머리는 당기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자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섹션을 나눠서 잘라야 됩니다. 최소 3등분으로 잡고 잘라야 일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한 번에 잡아서 일자로 딱 자르면 응? 이렇게 돼가지고 라운드가 돼. 이거 어떻게? 그럼 그거 일자로 맞추려고 다 자르다 보면 사랑이가 되는 거예요. 포도 막 땡기고, 맨날 포도를 먹고 싶어지는 사랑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수정을 해야 되냐 이거잖아요. 자, 이제 기본적인 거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서는 수술 쳐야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수술 쳐서 자연스럽게 만드는 거 그것밖에 방법이 없어. 지금 짧잖아요. 그죠? 앞머리가 짧은 상태에서 숱까지 많으면 진짜 이건 어떻게 해결이 안 돼요. 너무 답답해 보이고. 그래서 뱅이라 그러죠. 뱅, 뱅, 뱅. 앞머리를 약간 수술 치는 건데 가위를, 이것도 기술인데, 이거 진짜 유학 갔다 와야 되는 기술인데. 자, 가위를 위에서 아래로 향하고요. 날을. 그 다음에 사이에 딱 넣습니다. 가위를. 그 다음에 요거를 사선으로 슥슥슥슥슥슥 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중간중간이 사선으로 잘리게 되죠. 요거를 여러 번 해요. 착착착 옆으로 옮기면서. 아, 이건 내가 앞머리 자르는 방법인데, 이건 진짜 독일 유학 갔다 와야 아는 방법인데. 요거 하나 있고, 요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앞머리를 조금 섹션을 잡아서 돌립니다. 이거는 토네이도 커팅이라고 하는데, 잡은 다음에 돌려. 그 다음에 겉에만 탁탁탁탁 세네 번을 치는 거야. 이거 진짜 고급 기술. 이거 원장님들밖에 안 해. 예, 샵 가도 원장님들밖에 안 하는. 이 두 가지를 해서 가장 자연스럽게 축축축축 갈리게. 그 다음에 쓱쓱쓱쓱쓱 하면은 자연스럽게 앞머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약간 잔머리가 긴 약간 느낌이어서 아주 귀엽습니다. 요즘에 유행하는 머리기도 하고. 아, 이리자님, 요렇게 해서, 예, 앞머리를 완성을 예, 해보시고, 뭐 굳이 뭐 샵 이왕 안 간 거, 예, 끝까지 내가 완성시킨다 라는 마음을 한 번만 더 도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신에 머리는 한 번에 예쁘게 자르는 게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오래 시간을 두고 자르는 게 헤어커트다. 아, 이 말씀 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문희준의 뮤직쇼 함께하고 계십니다. JUNE 님께서 김필의 I Feel You 듣고 싶어요. 기분 up 시키고 싶어요. 들려주세요. 라고 하셨어요. 자, 이 곡을 2부 끝곡으로 틀어드리고요. 저희는 3부에서 만나 뵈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사연 많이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희는 3부에서 만나요.
날 보는 눈빛이.
운동화 똑같은 걸 두 개 사오더니 하나는 보관용이고 하나는 신을 거라네요. 모셔둘 걸 왜 사나요? 답답합니다. 대신 올해 말까지 절대 운동화 더 안 살 거라는데 믿어도 될까요? 아니요. 예. 사실 거예요. 100%입니다. 왜냐면 리미티드 에디션 운동화가 갑자기 갑자기 튀어나오고, 그리고 리미티드를 모으시는 분들은 나오면 바로 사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 거예요. 그냥 그거는 마음을 포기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지금 느끼는 건 조아라님은 운동화에 남편을 뺏긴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전 이 곡을 선곡했습니다. <laughs> 모르시죠? 아, 여러분들 질문 보내주시면, 예, 제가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먼저 일단 요거는 뭐 공식 힌트처럼 드려야 되겠다. 몇 년도에 나온 노래인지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1993년 4월 23일 발매. 아, 이렇게 치면 그냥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날짜까지 치면? 너무, 너무 힌트를 많이 준 거 아니야? 자, 그룹입니다. 남성 그룹이에요. 남성 그룹. 자, 전희숙님, 초기 오네요. 옛날 노래죠? 맞습니다. 1993년이니까. 예, 90년대, 2000년 초반. 이때가 뭐 가요계의 뭐 거의 황금기라고 할 만큼 많은 분들이 가요를 많이 따라 부르고, 예, 많이 추고, 춤도 많이 추고 그랬던, 시기죠. 그때 당시에 인기가 어마어마했다. 이 노래 부르는 분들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히트한 히트곡입니다. 자, 그리고 3553님, 빨간 운동화 너무 단순해요? 아, 이런 노래가 있어요? 빨간 운동화? 아, 대단한데? 오. 아, 아닙니다. 빨간 운동화. 그 정도로 단순하게 들어가지 않는다. 아, 저는 선곡을 한 3번 정도 돌려서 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단순해요. 제목을 딱 떠올리면은, 아, 맞아. 운동화한테 뺏겼어. 그럼 어떻게? 무슨 말을 할까? 이렇게 연상을 하시면 제목이 딱 떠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박준성님, 문디 저 한 살 때였어요.
하지만 지금도 불리고 있다는 거. 많은 방송에서 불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동철님의 오답 박혜경의 빨간 운동화 일단 띄워드리면서 노래 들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질문들을 많이 보내주세요. 그래야 더 빨리빨리 정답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노래 지금 네. 자, 빨간 운동화 띄워드립니다.
빨간 운동화.
빨간 운동화. 자, 박혜경의 빨간 운동화, 예, 듣고 왔습니다. 아, 역시 박혜경 그 선배님 목소리는 진짜 정말 어떻게 이렇게 상큼한 목소리인지, 와, 진짜 뭐 얼마 전에 불후의 명곡에도 나오셨는데 목소리가 여전하시더라고요. 자, 빨간 운동화 듣고 왔습니다. 두 번째 스무고개는 쉬웠나 봐요. 제가 힌트를 굉장히 많이 드려가지고 진짜 많이 맞추고 계시거든요, 이미. 아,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해야 되겠죠. 랭님께서 포인트 안무가 있나요? 포인트 안무를 보여주자마자 정답은 쏟아져 내릴 거다. 이거는 무조건 안다. 그래서 포인트 편곡을 힌트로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듣자마자 바로 알 거야. 포인트 편곡. <laughs> 이게 들으면 바로 알지 않을까? 이 파트의 춤이 포인트 안무였죠. 아, 어우, 입 아파. <laughs> 자, 이인서님, 소방차의 어젯밤 이야기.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운동화 사는 남편이 싫어졌어. 지금 막 작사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이 노래도 근데, 내용이 그렇구나. 이인서님, 아, 선물 드려야겠다. 수제 어묵 보내드릴게요. 진짜 어묵을 수제로 만든 것처럼. 야, 이인서님 작사를 어마어마하게 잘하셨네. 자, 정선진님은 1993년 4월 23일 신곡이 얼마 없어요. 정답을 거의 알려주셨네요. 아, 내가 날짜까지는 얘기하지 말아야겠구나. 연도까지만 해야 되겠다. 아, 날짜까지 나오니까 신곡, 이게 날짜를 검색하면 쭉 나오나 보네. 조경아님은 이무송의 사는 게 뭔지. 진짜 가사가 그죠? 사랑이 무엇인지 아픔이 무엇인지 나는 알 수 없지만 뭐 이런 스타일의 예, 노래였죠. 요즘 또 예, 노사연 선배님하고 재미난 모습 많이 보여주고 계시죠. 자, 6511님이 한 소절 힌트는 공식 힌트로 하면 안 되나요? 저 같은 사람은 들어도 몰라요. 진짜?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러면 한 소절 힌트 드립니다. 진짜 탁탁 이거에 거의 다 드린 건데. 한 소절 힌트. 자, 예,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발음을 뭉개지 않으면 알 수밖에 없거든요.
이겁니다. 예. <laughs> 이렇게 시작해요. 100% 음정은 정확하게 드렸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노래 한 곡도 들어야겠죠? 예, 요 노래 한 곡을 띄워드리면서 노래 듣고 나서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답인데, 언타이틀의 책임져. 93년도면 저 4살 때예요. 유유 하시면서 예, 보내주셨어요. 언타이틀의 책임져. 지금 함께 들어요.